쓸 수 있어. 오, safe house.
롱샷.
어, long shot 해보자. 점수다.
말도 안 하고.
갑자기 과자가 먹기 싫어지는데.
<laughs> 왜?
코에서 과자가 나오는데 그걸 왜 안 먹니?
왜 점프 없어요?
아, 여기 점프 없음. 스페이스바 발차기.
이게 볼트 있어요, 볼트.
오. 왜 삼 인칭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거?
줌하면 일 인칭이래.
그렇네요.
아, 내 콤보.
램도 없다.
사진 찍기,
야, 저기 애들 저기 막 집에 있는데?
사진 찍기. 밖에 나가기 싫나 봐요.
<laughs> 슈루톤 말도 없이 막 열심히 쓰고 있어.
안 맞아. <laughs>
아, 가자, 가자.
여기 아래 사람들 있는데?
가자, 가자. 왜, 럭시 언제 갔어?
네?
아, 멈춰구나.
그렇습니다.
얘 뭐야, 얘네?
어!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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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laughs>
뭐야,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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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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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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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아.
저기도 한 명 더 있어. 저기도 한 명 더 있어요.
뭐야, 얘니?
이거 같은 팀 아니야, 얘네?
야, 생존, 왜, 나 빵점 됐음. 치.
생존자 죽여서 그런가 봐.
와, 진짜 양아치 새끼들이네?
라고 하기에는 생존자한테 먼저 발차기 한 사람이 있는데.
아니,
바람도 움직이는 게
아니, 걷는 게 가, 걷는 게 왜 좀비같이 걸어 그러게? <laughs>
아, 너무 당당하게 발로 차셔가지고.
가자, 가자. 어, 뭐야, 뭐야. 어?
어디에?
여기 어떻게 넘어가?
못 넘어가.
야, 앞에, 앞에 지뢰 있다니까?
헬로.
아, 지뢰 내가 괜히 터뜨렸네?
왜 그랬어?
쏘리. 가자, 가자.
마네, 마네킹은 왜 안 죽어요?
이게 약간 좀 추적하기 좋은.
마네킹은, 마네킹은 원래 안 죽어.
마네킹을 쏴서 죽은 걸 봤어요, 혹시?
그니까.
그럴 수도 있죠. 마네킹도 사람이야, 사람.
뭐야?
아래 개 많은데?
내놔, 샷건.
샷건 여섯 발이 최대일걸?
어,
여기 사건은 very 구데기. 아, 근데 아까 저기 애들 안 죽였으면 이따가 웨이브에서 우리 도와주는 거 아니었을까?
오징어,
그럴지도.
글쎄.
오징어.
치, 오징어 왜 나오냐고. 가자, 럭키야.
엎드려, 엎드려가지고. 오릭스 가자, 오릭스. 오릭스야, 오릭스. 돌진.
여기는 뭐냐? 설마 이게
얘 미끼인데, 이거?
벌써 작동시켜버리네.
어, 뭐야, 이거.
어, 가자, 가자. 아니, 작, 다, 다 작동시켜버림.
뭐야, 이거.
안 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하고서 우리가 가는 거 아니야?
어, 앞에 미끼 같은 이상한 거 있어.
어, 멘틀로 바뀌었냐, 왜?
여기.
오, 뭐야.
안녕.
오케이, 콤보.
까비.
안 돼.
등반.
집결.
헬로.
뭐야?
똑같으다, 똑같어.
가스, 가스.
오징어.
아이, 철권 멈춰.
<laughs>
얘 발차기하면 얘네도 쏘냐?
그럴 것 같은데.
오릭스다, 오릭스, 오릭스.
Nice to meet, nice to see you.
지루해요. 누워서 들을래요.
치, 누워서 들을래요, 뭔데.
야, 총알 내놔, 총알.
어, 저는 여기 잠깐 탐험 좀 하겠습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뭐야.
응. 응.
방어하라는데요.
이럴 동안 강화해야 됨. 레식임?
에?
레식임?
<laughs> 강화.
레인포스에, 레인포스, 레인포스. <laughs>
가자, 가자. Let's go, let's go.
오릭스, 오릭스, 오릭스 가자.
아니, 아니, 레식에 미친 자야.
하나.
오징어,
어딘가? 낙지.
오징어, 낙지.
뭐야, 뭐야, 뭐야. 지각생이다, 또.
뭐? 문을 못 열어?
이거 발로 차면 나갈 수 있음?
쏴보자.
어,
어, 미쳤어. <laughs> 당신,
끝났다. <laughs>
아, 아 이거 skip, skip point였네.
당신이 죽였어.
아, 귀엽네.
당신이 죽였어.
엄청 설치.
생존자는 우리만 남기겠다, 이건가?
올살루트네.
오, 뭐야. 찌리찌리 짜라짜라.
찌리찌리 짜라짜라.
어디에서 막 쏴준다. 근데 뭘 쏘는지 모르겠어.
우리 쏘는 거 아님?
어, 핑 찍을 수 있나?
뭐야?
앞에 많다.
아, 흔들리니까 죽을 못하겠어.
간다. 뻥.
어우, 달다.
피해호 하다가 이거 하니까 많이 쉽네요.
<laughs> 이거 쉬움이라고. 뭐야, 내 콤보 어디가?
더블 kill, triple kill, quadra kill.
안 돼.
오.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뒤에서 쏴준다. 어?
뭐야, 저기 터, 왜, 왜 날 차는 거지, 자네?
여덟. 어,
자네? 자네? <laughs>
<laughs> 운동입니다, 운동.
자, 운동임?
똥 쏘는데 운동은 기본 소양이죠.
<laughs> 맞냐고. 뭐야, 여기 들어왔어.
나와.
내가 막겠어.
어딜 쏘는 것입니까?
곰이 된다요.
어, 고민된다요.
아니, 일, 한국어 하라고, 한국어.
곰이 된다요.
고민된다요.
어머나.
지금 가.
어디세요?
뭐야, 누가 flag 세워.
안녕하세요. 음,
오아리?
뭐야, 또 어디 터짐.
이쪽이다, 이쪽이다.
웨스트 버지니아.
진짜.
역시 그 무른 본 드립 아주 좋아.
오.
아, 여기 기관총은 과열이 없음.
어. 안돼. 오리크 돌진. 올라가.
아,
아, 콤보 소멸.
아니, 리듬 게임이냐고 이거.
아, 매콤 못했어요.
어디서 또 오는데?
어, 여기 바로 앞에서 왔는데요.
They roll around us.
아, 내 입.
뭐야, 그 전기 방벽 어떻게 김?
여기.
뭘?
내가 이쪽을 맡겼어.
아야, 아야. 야, 이씨.
야, 야, 올라왔다, 올라왔다. 제가 내려.
아, 삼십삼 콤보 날라갔어.
딱총의 힘이다.
아, 아파. 어, 지뢰 뭐야? 아, 이걸 암살각을 본다고?
나 다섯 발 남았는데?
여기, 아, 여기 탁자에 총 있어요. 위에, 위에, 위에.
위에?
응, 위에 탁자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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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비어있고.
오케이. 근데 다시 들어가는데?
안녕.
뭐야, 여기 시체 어디가? <laughs> 슈루탄. 그래서 발로 찬 거 없어짐.
어.
다시 한번 발로 타세요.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저 눈물도 없네. 어, 왜 반대쪽이야?
이쪽 문이 열리는 거 있고. In the radio, in the hospital. 어, 기관총, 기관총, 기관총.
어, 나왔다. 기관총이네 다른 놈인 것 같은데?
뭐야?
사람, 사람이면
우리 팀 아니었어, 저거?
뭐야, 쟤 왜 기절함?
해, 해업,
Hello.
해업.
Help me. 오, 야, 야, 쟤 먹힌다, 쟤 먹힌다, 저기 먹힌다, 먹힌다, 먹힌다. 어, 죽었어.
맞네.
안 돼, 우리가, 우리가 구하지 못했어, 생존자를.
짠네.
우리 생존자를 죽이고 다녔는데 뭐.
음.
그것도 맞아.
이 정도야 뭐.
어디로 가야 하고. 여긴가.
아, 누가 내 콤보 가져갔어. 여기 얘들아!
어, 뭐야, 뭐야, 뭐야. 나이스. 가자.
이거 디펜스 아니야, 그냥?
그런 거 같은데. 시체 파밍 해야겠다.
아, 피해가네, 이거? 씨.
<laughs>
무빙.
이게 핑 차이인가?
오, 떨어질 뻔. 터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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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화살 특공대.
안 돼, 헤로턴.
이야. 또 터진다.
나 살릴게.
살려 살려.
어, 어. Do you have 무기?
아, 그, 시, 예, 시체, 시체 가서 E 누르면 파밍 가.
시체 파밍, 시체 파밍.
Oh, thank you.
우리 존린이 럭시.
진참 왔다, 진참. 뭐야? 왜 좀비들은 점프해? 우린 점프 못하는데.
좀비라서?
뭐야?
억울합니다.
좀비가 더 대단했네.
오, 깜짝이야. 아씨. <laughs>
누워있다 갑자기 일어나, 이제.
깜짝이야. 아,
이거 피가 하늘로 올라가는데, 여기는?
어, 벙크 맞고 있어요, 벙크.
아니,
뭐야, 이거?
봉크.
근데 문 왜 자동으로 닫힘? 개무섭.
봉, 봉크,
봉크. 봉크. <laughs> 봉크.
봉크는, 봉크는, 봉크는 또 뭐임?
봉크. 영어로 하는 게 있어.
아?
고양이가 방망이로 때리는 그 짤 있잖아요. 그것처럼. 봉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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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모름. 어, 야야야야.
얘네 소환자였네.
어, 어, 내 친구들이다.
소환사 있네. <laughs>
아, 친구들이 하지 말라고. 사고 끓여 먹기 전에.
어, 사람으로 사고를 해먹는 당신 도대체.
아, 내 친구들. Do you have a 무기? Oh, thank you. Do you have 무기? Oh, thank you.
여러분, 뒤에.
뭐야, 이거.
여기 개 많음.
오, 개 많아.
오오오오. 뒤조심, 뒤조심.
다 올라왔는데?
아아아아.
다 올라와 버렸는데?
Let's go.
예, 근접이 스페이스밖에 없나요?
네.
네.
저런.
십동, 십동깨비.
여기로 가는 건가? 안녕하세요? 뭐야, 이거?
아,
Hi.
죽었어. 뭐 없나?
Do you have 무기?
어, 뭐야?
My name is 맥닐.
야, 야, 야,
맥도날드?
뭐?
나, 나 들어보내줘.
맥날?
나 들어보내줘. 나, 나 들여보내줘.
<laughs>
어림도 없지.
나 들여보내줘.
<laughs>
나 들여보내줘. 나, 나만 두고,
어차피 나가야 될걸?
네, 네.
나만 두고 가지 마.
버려, 버려.
<laughs>
늦은 사람은 버려. 어, 아니야, 거기가 더 안전한 데였어.
아, 야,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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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어, 뭐야, 이거, 씨.
막 일어나면 안 되는데?
얼 차려. 야, 야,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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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아, 저는 팝, 저는
어이.
어이, 어이.
뒤에서 팝콘 좀 뜯고 있겠습니다. 아, 뭐야, 열리네.
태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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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권도.
됐다, 열렸다.
Do you have 무기?
Are you have a weapon?
여기 저기 아까 탁자 위에 샷건 있었어.
아이고야.
아, 잠 스나이퍼. 야, 저, 기관총, 기관총 두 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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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관, 기관 때문에. 이건 기관 때문에 죽었, 누웠다.
저만 그렇다, 저만 그렇다, 저만 그렇다.
말 처치? 어떻게, 어떻게 하죠? 수- 수류탄을?
나도 맞았어.
F, F, F.
우와.
제트 누르면은 바, 바꿀 수 있어.
이야.
이거나 맞아라. 오징어.
기관총 보고 오징어래.
야, 나 안 맞는다, 나 안 맞는다. 내가 어그로 끌게, 내가 어그로 끌게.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어?
오야, 발차기로 죽였는데?
<laughs>
어라?
야, 야, 훑어 살려, 훑어 살려. 육 초 남기고 살렸다.
오 초야.
오 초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 초야.
아슬했네.
사 초로 넘어갈 때쯤 사- <laughs> 손 짚었음.
다행, 다행.
오징어 게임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짜증, 짜증.
그 오징어 아니라고. <laughs>
<laughs>
오징어.
오징어 게임 밈 너무 많은 것 같아.
I received a message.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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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에? 에?
뒤에 safe house. 근데 점수작은 못 참지.
어? 점수 작업 못 참는데 나도.
네? 점수자.
그거 할 만한 거 없던데?
그래요? 그럼 가자.
다 멀어, 지금. 콩을 바꿀까?
카라비너가 짱이라니까.
와, 총알 내놔, 총알, 총알.
엠파,
는 출발.
오케이, let's go. 저격수를 제거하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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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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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와, 누군가가 내 옆에서 쐈어. 아, 뭐야. 사방에 있네, 저거.
안녕하세요.
Hello. 애들이 막 날라다녀, 이거. 옥상에 있다, 지금.
맨 말이야.
무빙, 삭, 삭.
이게 난, 아, 난 총알도 피해, 난. 한 대 맞았죠?
잡았다.
오케이.
잡았고.
다 잡았나? 아니다, 하나 더 있다.
무기 좀 쓰겠습니다.
뭐야, 이건. 베를린. 베를린이 그건가? 화석?
어?
화재?
그런 것 같아요.
화산재, 화산재?
베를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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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화산재 아닌가? 어우, 야.
화, 화산재는 뭐야?
화딱 지났네, 화딱 지났어. 그 폼페이 유적 같은 건가?
화산재로
그럼 폼, 폼페이, 폼페이.
홈페인가?
어, 야, 왜, 왜 먼저 그렇게 막 들어가 있어?
예, 뽀빠이는
저기 스모크, 스모크. 어, 잡았다.
뭐야, 나 앞뒤로 다 있네? 나 수류탄 던졌는데?
어, 안녕, 스모크? 응, 스모크 죽였어.
수류탄 던지자마자 그 앞뒤로 막아버리면 그 선생님, 양심이 없으시잖아요.
아, 그러니까, 아니, 혼자 막 들어가지 말라고.
좀비, 좀비들 양심이 없네. 일단 우리 손 잡자마자 이게.
어, Do you have a 무기?
우리,
Oh, thank you.
Oh, hello.
Hi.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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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부시니까 핵 올라오는데?
그렇지 않을까?
아, 그런가.
화산재 같은 걸로 된 것 같은데. 어, 이거 그건가 보다.
여기. 어, 여기 왠지, 여기 왠지 디펜스, 여기 왠지 디펜스 같거든요.
도망가! 터진다.
팬시 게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나치의 건물을 부시는 거 아니야, 어디 가서.
어라, 이거 나오기도 전에 킬 들어오는데?
<laughs> 어따, 시원하다. 과열 없는 기관총. 어, 뭐야. 저 브랜드, 브랜드. 자, 이거 하고, 갈겨.
어, 내 친구들.
하나 더.
어디? 아, 확인.
저 끝에.
그. 아, 뭐야. 야, 야, 야. 뒤에 뭐 온다. 어, 어.
어, 뭐야.
살려줘, 살려줘.
아, 나.
어, 자살맨.
잠시만, 기관총 넣는데? 나 뒤로 빤다? 뒤로 빼. 아파. 이태. 이태요. 야메로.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다 죽는다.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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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옆 좀 봐주세요. 옆 좀 봐주세요.
오지마! 나와, 나와, 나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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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잡았다.
야, 이 개자식아. 아, 뭐야, 나 버그 났어. 나 F 꾹, F 꾹 누르면 그거 돼.
어,
야, 나 죽어.
발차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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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절권, 절권, 절권.
뼈다귀는 발차기 한 번이면 사라진다.
럭시도 한 번에 사라진 걸.
우와! 저도 반반이 사라지겠네요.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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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오이, 오징어.
<laughs> 너무 오지.
Fireball.
어, 죽어.
뭐야, 뭐야.
해, 해치웠나.
죽어!
좋아, 좋아, 좋아.
끝났다.
Let's go.
총알이. 어?
Do you have 먹을 거?
총알 저기 뒤에 있어, 뒤에.
뒤에?
저기, 저기.
아?
근데 챕터 끝인 듯. <laughs>
음, 이걸? <laughs>